자, 이제 다음에는 이제 게시판 목록을 이제 상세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일단 board list에 이제 링크도 옮겼고 요 옮겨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CSS를 이제 만들 건데 여기 이제 안에 이제 게시판 한 개의 이제 목록이 될 이제 그걸 만들어주죠. 이렇게 요게 이제 있고 요게 이제 또 분할이 되겠죠. 이렇게 분할이 될 테고 제목 이렇게 하면 제목이고 이제 제목 내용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이제 여기는 이제 한 50 정도 해주고 이렇게 하고 이제 위아래 이제 마진도 주고 요건 이제 비율로 일단 해보겠습니다. 비율로 주고 이렇게 이제 하고 이렇게 되겠죠. 이제 제목, 여긴 제목이고 내용은 이제 안 찍겠죠. 내용은 안 찍고 이런 식으로 이제 글쓴이 조회수 이런 식으로 이제 될 테고 이런 게 이제 몇 개 있겠죠. 이제 몇 개 정도 이제 넣어주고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됐죠. 간단하게.
그럼 또 span을 또 나눠야겠죠. Span을 또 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나눠지죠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나머지 상세하게 이제 또 꾸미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또 10, 40, 10, 10 하면은 이제 50, 60, 70 조회수, 이제 파일 첨부 여부 이런 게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 정도 이제. 이렇게 하면 이제 뭐 간단하게 됐죠, 목록이. 나머지는 또 이제 좀 꾸며주고 이제 pagination도 만들고 하면 되겠습니다.